나는 그분 사모하제 허나 그분 모르시제.
네 마음은 다 들켰제 내 마음도 송두리째. 나는 니를 사모하제 허나 니는.
천만 독자의 사랑을 받은 아리랑이 드디어 뮤지컬로 탄생이 됐습니다. 박명성 프로듀서님을 모시겠습니다.
귀한 발걸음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아리랑 성공할 수 있게 많이 도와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이 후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박명성 대표가 있는 한 한국의 뮤지컬계는 아주 전망이 밝습니다.
오늘 뮤지컬에 대한 소감은 저는 원작자로서 구십 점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아리랑 출연자들 스태프들이 의병처럼 독립군처럼 울면서 연습을 했습니다.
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시는 만큼 이 에너지를 가지고 끝나는 날까지 아리랑이 전국 곳곳에 울려 퍼지길 바라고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작품 아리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응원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